자, 지금 주가가 여기 이십삼 년도 칠월이죠. 여기까지 주가가 크게 뛰었죠. 이때는 왜 뛰었을까? 이때는 전기차 관련해서 자동차 부품, 부품주 전반적인 강세였죠. 그런데 이제 주가가 이제 또 전기차 이제 사람들이 많이 교체를 했으면은 이제 차는 좀 이제 교체 주기가 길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수요가 내려간 것이고, 근데 주가가 어, 하락하다가 요 부분에서 바닥 다지고 이제 여기 거래량 뛴 부분 보이시죠? 여기 부분부터 이제 앞으로 주가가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이거 분석하면서 좀 이상한 점 많이 봤습니다. 세력은 아닙니다. 자, 그런데 뭐냐, 제가 그 재무제표로 봤는데 재무제표가 너무 좋습니다. 아니, 너무 좋은데 주가가 왜 이 모양이지 라고 할 정도로. 그래서 제가 좀 분석을 더 해본 결과 이제 그것은 흔히 말하는 저평가다, 이렇게 제가 결론을 내렸죠. 아니, 진짜 재무제표가 제가 또 분석하시면, 분석하는 모습 보면 아시겠지만 재무제표가 너무 좋은데 주가가 왜 이 모양이지? 이런 생각이 바로 딱 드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왜 그렇게 말씀드렸는지, 왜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 것인지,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재무제표로 이제, 어, 이제 진짜 저평가가 이제 본질 가치대로 평가받는 그 순간 한번 알, 알아보겠고, 이제 타점은, 어, 타점은 이제 차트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관련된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는지 안 오는지, 그리고 여기 거래량이 터진 부분 관련해서 이제 뭐 뉴스나 공시가 있는 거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영상 후반에 제가 타점까지 꼼꼼하게 정리해 드릴 건데, 어, 혹시나, 혹시나 시간이 부족하셔서 분석 다 못 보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제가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은, 어, 여기 위에 있는 번호 제 번호인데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, 어, 실시간 타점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. 그러니까, 어, 분석 영상 보시는 분들만큼은 제가 대원강업 완벽히 마스터했다, 그 이후에 남들에게 대원강업 얘기할 때도 나는 분명히 마스터했고 얘기할 수 있다 할 정도로까지 제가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